스가랴 12장에서 14장은 스가랴 마지막 단락으로서 마지막 단락입니다. 간략하게 이 단락을 정리해 보자면 종말의 때에 일어날 하나님의 그 나라에 대한 완전한 성취에 대한 청사진을 예고하는 것이 이 마지막 단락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시작인 12장, 첫 시작은 12장은 크게 두 단락으로 나뉘게 됩니다. 첫 단락은 1절에서 9절까지로 하나님이 유다와 함께 유다를 멸하려 하는 온 족속과 함께 싸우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고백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은 하늘을 펴시고 땅에 터를 세우시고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셨습니다. 이 고백은 창세기 1장에 나오는 창조 기사의 축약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장인이 물건을 만들면 그 물건에 대한 소유권은 전적으로 주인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고백은 곧 이 세상에 대한 소유권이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모든 결정권, 즉 모든 주권을 쥐고 계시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으로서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주권을 행사하십니다. 그런 맥락에서 하나님은 오늘 유다를 온 세상 민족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어떻게 유대 백성들을 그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지를 좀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을 모든 민족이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취하게 하는 잔이라는 단어는 좀 더 정확한 번역으로는 비틀거리게 하는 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술에 완전히 만취해서 비틀거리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사람을 누가 부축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이내 비틀거리다 제 발에 걸려 고꾸라지게 될 것입니다. 결국 예루살렘에 몰려와 그들을 치려는 자들을 하나님은 비틀거리게 만드실 것인데 그들의 최후는 불보듯이 뻔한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하나님은 유대 백성들을 무거운 돌이 되게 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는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허리를 삐끗하거나 또 그 무게를 감당하지 못해서 나자빠지는 상황들을 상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루살렘을 들려는 자들, 즉 예루살렘을 치려는 모든 족속들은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해 스스로 나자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유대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 화로로 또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나무와 곡식단이 불에 얼마나 취약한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그와 같이 이방 민족들을 불사르는 하나님의 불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그분께서 주체가 되셔서 유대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때에 따라서 유대 민족은 잔이 되기도 하고 돌이 되기도 하고 또 불이 되기도 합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창조자이시며 온 만물과 인생들의 주관자이십니다. 오직 그분만이 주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 우리 삶의 주권이 오로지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라는 것으로 해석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군가는 잔으로, 또 누군가는 돌로, 또 누군가는 불로 사용하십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체적인 뜻과 의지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망치는 가위를 보면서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망치가 사람들에게서 더 많은 인기와 명예를 갈구하지도 않습니다. 망치는 그저 자신의 역할에 충실하면 주인은 그것으로 만족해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각자 부름받은 삶의 자리가 다릅니다. 부르신 자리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가 어떠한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더 많이 찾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더 많이 알려지고 관심을 받을 수 있지만 또 누군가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내가 부르신 자리에서 우리는 그 삶의 자리에 충실하면 하나님은 그것으로 만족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있는 곳이 하나님이 부르신 삶의 자리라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그 몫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소개하기를 그리스도의 노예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비단 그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뒤이어서 모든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소유라고 말하기 때문이죠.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소유로서 그분의 것입니다. 종이 주인에게 왜 이런 일을 시키냐고, 왜 이런 곳에 나를 배치하느냐, 마음에 들지 않으니 바꾸어 달라 말할 수 없습니다. 종은 그저 주인이 가라는 곳에 가고 주인이 하라는 것을 할 뿐입니다. 그 역할은 어떤 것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종은 그저 주인이 하는 일을 시키면 주인은 그것으로 만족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으니 우리에 대한 주권은 오직 그분께 있습니다. 그분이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그 삶에 충실하면 하나님은 그것으로 만족하실 것입니다.
물론 내 삶의 자리가 아쉬울 수도 있습니다. 만족스럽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부인할 수 없는 내 삶의 자리이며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 모습, 이 모양으로 창조하시고 만드셨고 또 다른 곳이 아닌 바로 이곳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하라고 부르시고 명하셨습니다. 우리는 내 삶의 자리를 절망하거나 좌절하기보다는 그 있는 자리에서 그것을 긍정하며 최선을 다하는 태도를 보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 JESUS CHURCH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지금 내 모습 이대로 내 있는 그 자리에서 나를 사용하시려는 하나님의 손길을 받아들이고 그곳에 그 손길에 나를 내어드리십시오. 누가 더 낫고 더 낫지 못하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삶의 부르심의 자리를 비교하거나 우열을 가릴 것이 아니라 서로를 있는 모습 그대로 존중하십시오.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맞게 각자 알맞는 용도에 따라 쓰임받아 하나님께 복되게 쓰임받는 그런 복된 인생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종말의 때에 또 일어날 일 한 가지는 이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이 부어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심령이라는 단어는 영으로도 해석이 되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이 심령은 인간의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에게서 부어주시는 초자연적인 실제로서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간절히 은혜를 간구하게 만듭니다. 스가랴 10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종말의 때에 백성들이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따라서 종말의 때에 백성들은 다른 우상을 섬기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소망이 하나님에게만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겸손하게 간절히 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에 그 결과로 백성들은 애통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애통하게 되는 이유는 그들이 행한 일로 말미암아 죄책감을 느끼기 때문인데, 그들이 무슨 일을 행하였는가 하면 그를 찔렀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를 찌름으로 인해서 그들이 애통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그를 찔렀다라는 표현은 정확히 어떤 표현을 의미하는 것인가? 여기서 등장하는 그라는 존재는 사실 어떤 존재를 지칭하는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어떤 학자는 메시아, 또 어떤 학자는 하나님을 지칭하기도 하며 어떤 학자는 제3의 역사적 인물로 보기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백성들이 자신들이 행했던 행보에 대해서 죄책감의 눈물을 흘리게 되는데, 이 애통해 하는 것이 모든 족속에게 해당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온 인류가 이 행위에 가담하였고 그에 따라 죄책감을 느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군가를 찌른 이 사건은 온 인류가 범한 공통의 허물이어야 할 것입니다.
70인역에서는 이 단어를 악의적으로 취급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합해 보건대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대적한 인류의 행보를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보는 것이 적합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윗의 가문에서부터 비롯해 유다 민족과 또 나아가 온 땅 족속들이 하나님을 찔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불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을 찔렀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자신들이 행했던 죄악들, 하나님을 저버리고 배신했던 그 배반의 불순종의 죄악들을 깨닫고 애통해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총체적인 하나님의 나라는 단지 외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것으로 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을 대적하고 억압하는 그 외적의 무리들을 모두 심판하고 진멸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주변의 물리적인 환경을 개선하여서 이스라엘이 이 땅에서 정치적 자유와 평안을 누리게 하실 것이라는 약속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단지 외부 환경이 그렇게 바뀐다고 하여서 충족된다고 볼 수 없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인간의 내면적인 변화입니다. 인간들이 스스로 하나님께 의지하여 하나님께 겸손히 은혜를 간구하여야 하는 것이죠. 더불어 자신들이 하나님께 저질렀던 불신앙, 그 불신앙에 대한 참된 애통과 회개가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내면의 참된 변화가 일어나 스스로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할 때 하나님의 나라는 마침내 완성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회를 통제하는 가장 강력한 제도로서 이 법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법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법을 지키려는 인간의 의지가 없다면 법의 허점을 이용해서 법을 악용하는 사례들은 끊임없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네스트 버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종이 위에 쓰인 탁월한 법보다 중대한 것은 그 법을 인민의 정신적 결에 써넣는 것이었다. 준법 정신은 법보다 더 중요하다. 법의 핵심은 법을 지키려는 의지다. 준법 정신이 없다면 법의 허점을 이용해 법을 악용하는 사례들이 끊임없이 등장할 것입니다. 결국 성숙한 사회를 이루기 위해서는 훌륭한 법보다는 그 법을 지키려는 준법 정신, 법을 지키려는 성숙한 시민의식이 먼저 더 요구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성숙한 제도나 법과 같은 시스템, 같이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철저히 우리의 내면에 달려있다라는 것이죠. 인간 스스로가 하나님의 예배하고 신뢰하는 태도가 없다면 아무리 훌륭한 제도가 세워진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세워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간은 환경의 동물이라고 합니다. 외적 환경과 조건에 따라 변하는 것이 인간이라고 하지요. 맞습니다. 인간은 환경에 아주 취약한 존재이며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것이 바로 환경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인간을 결정짓는 결정적 요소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인간의 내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울 수 있는 진정한 요소는 어떤 물리적인 외적인 여건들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내면이 내면 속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가난할 때나 부할 때나 자족하는 일체의 비결을 하나님 안에서 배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환경과 조건에 따라 휘둘리는 인생이 아니라 언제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환경과 요건을 초월하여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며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성도 역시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보다 나은 조건과 환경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다해야 하는 것이 맞겠지만 동시에 그 환경에 지배당하지 않는 강력한 내면을 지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종말의 때에 이 백성들에게 참회하고 애통해야 하는 심령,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하는 심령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오늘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하나님께 이 은혜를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하나님께 은혜를 전실히 간구하는 그 은혜, 우리의 죄악을 돌아보며 회개하는, 애통해하며 회개하는 은혜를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십시오. 자신의 내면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끊임없이 점검하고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성도는 자신의 내면을 끝없이 돌보고 경작하는 삶으로 보다 성숙한 내면을 가꾸어 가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에 우리는 환경과 조건을 뛰어넘어 내 삶에 하나님의 나라를 꽃피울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나의 물리적인 환경을 탓하기보다는 오늘 나의 내면을 단련하고 훈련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환경과 여건을 초월하여 나의 내면으로부터 피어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먼저 기도하실 때는 우리가 이제 11월 이제 앞두고 있습니다. 추수를 맡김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또 달려나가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지저처치가 정말 중요한 기로 속에 있는데 하나님, 우리가 정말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길을 잘 선택하고 분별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지체들 중에 스스로 회복하고 있는 지체들, 입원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이제 수능이 한 달 앞으로 가까이 다가왔는데 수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이나 정시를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이 잘 마지막까지 준비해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실 텐데 우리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